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정주택으로 완공한 청주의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공정무역에서 착안한 공정주택 등 각각 공정에 해당되는 업자와 건축주를 직접 만나게 해드리는 방식의 집짓기 프로그램입니다. 직영과 도급의 완벽한 조화를 추구하는 공정주택은 하자가 발생했을 때 가장 수리 비용이 많이 나오는 작업인 기초, 프레임, 전기, 설비, 방수 다섯 가지 공정을 저희와 도급 계약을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공정인 창호, 외장, 단열, 지붕, 인테리어는 건축주분께서 저희와 상의하여 제품 및 업자를 선정하고 저희는 끝까지 하자 없는 공정관리를 해드리는 방식입니다. 저희가 맡은 도급의 마무리는 욕실 타일이 마감되면 수전과 도기를 달아드리는 설비와 벽지를 마감하고 나서 콘센트와 스위치 그리고 등기구를 달아드리는 전기 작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직영 공정에 있어서는 건축주분들과 충분한 회의를 통해 벽지, 타일, 외장, 지붕의 소재를 고르고 예산에서 되도록 벗어나지 않게 해드리려고 많은 시간에 걸쳐 회의를 거칩니다. 기초부터 마감까지 여러분들과 부담 없는 완벽한 집짓기 프로그램인 공정주택과 함께 즐거운 집짓기에 귀한 여러분들을 모십니다. 감사합니다.